자, 드디어 종목 공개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먼저 고박사 전문가의 종목 추리 굉장히 통일된 의견으로 추리해 주셨는데요. 그 종목이 맞을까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바로 카이노스메드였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추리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요. 결국 이 종목이었네요.
네, 이 종목이 사실은 스팩 합병한 지는 사실 얼마 안 돼서 아마 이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다 생각을 하는데요.
네.
뭐 코로나 이슈도 제가 잠깐 언급을 좀 해드렸지만 이제 메인으로서 하고 있는 거는 뭐 파킨슨은 최근에 또 뭐 임상에 대한 좋은 이슈가 있고 암에 대한 신약 개발, 그다음에 뇌퇴행성 질환에 대한 신약 개발, 뭐 이런 것들을 등등등 여러 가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캔슬.
그런 이슈로서 굉장히 좀 각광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술적인 부분에 굉장히 조금 집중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일전에, 그러니까 일전이 아니라 6월 10일 날짜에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하나 좀 나와주는 모습이 포착이 돼요. 포착이 된 이후에 시장이 하락이 좀 나와주면서 동반 하락이 좀 나와줬었는데 이때 하락할 때 물량이 거의 매물 출회가 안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는 5,500원 라인대에서 거의 3,800원 라인대까지 빠졌었는데 거의 매물 출회된 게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때 들어온 매집 또한 물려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추가 양봉이 나와줬는데 뭐 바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바로 급등이 안 나와도 상관이 없는 자리예요. 근데 지금 1차 지지를 받아주는 라인이 전고점 라인대입니다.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아줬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관망을 하고 접근을 해도 될 텐데, 제가 매일매일 나오면, 방송을 매일매일 나오면 매일매일 또 좋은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리겠는데, 일단은 눌림목에서 선침이 한다는 개념으로 이 종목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눌림목에 선침이 한다는 그 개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수가는 좀 넉넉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매수가는 3,800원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3,800원이 전고점 라인대 저항을 뚫고 나서 지지를 받아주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저렴하게 좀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3,800원까지 매수를 하시면 좋겠고, 위로는 4,800원까지 좀 열어놨습니다. 매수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3,800에서 4,800까지 조금 잡아놓으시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3,500원 라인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조금 더 타이트한 완전 그 직전 고점에 돌파하는 양봉 자리에 그 3,500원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3,500원 손절가를 좀 보시면 되고, 아마 매수는 한 4,000원 정도의 매수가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목표는 6,000원을 잡아드렸습니다. 목표가는 이제 신고가인 6,000원을 좀 잡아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손절가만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가시면 목표가까지 약 거의 한 50% 정도까지도 상방으로 열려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조금 뭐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을 때도 가능하시고 뭐 중장기, 그러니까 스윙으로 들고 가셨을 때도 가능한 종목이다. 그래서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오늘 뭐 내일도 바로 좀 급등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급등이 안 나와도 상관없는 종목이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이노스메드 여러 가지 모멘텀 가지고 있고요. 고박사 전문가의 승부 종목이기도 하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증시를 마취시킬 수 있는 종목? 증시를 어떻게 마취시키죠?
뭐 이 기업이 다루고 있는 재료 중에 하나다라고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마취.
뭐 마취제, 뭐 진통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용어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기업인데 이제 관련된 이슈가 이제 나왔습니다. 이 코로나 관련돼서 이런 이제 진통제 이런 부분들이 또 필요하다. 이런 중증 환자들에게는 이제 꼭 필요한 요소다라는 이슈들이 나왔었고, 이에 따라서 이제 관련된 기업들이 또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 시즌이 이제 다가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제약바이오에서 사실 실적을 운운하는 게 과거에는 굉장히 우스운 얘기였는데 요즘에는 이 K바이오 훈풍에 따라서 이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리고 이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중에서도 이제 배당을 주는 종목군들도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이제 뭐 재무 구조가 좀 탄탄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배당을 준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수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증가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제 기업들이 사실상 몇 개의 기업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형적으로 이슈로만 움직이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이제 종목군들이 이제 좀 밀린다면 이런 실적 시즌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이제 좀 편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취제 관련된 이 기업들 중에서 이 바닥을 열심히 다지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 중에서 요즘 시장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추렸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슈도 강하고 어떤 종목일지 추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마취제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중에서도 무엇일지 두 번째 힌트를 만나보겠습니다.
랄록시펜 관련주. 이름은 참 어려워요. 랄록시펜, 골다공증 뭐 관련한 이야기가 있는 거죠, 또.
네, 이제 골다공증 관련된 기업들이 사실 이제 줄기세포 관련된 섹터랑 같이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이번에는 이제 줄기세포와 이 랄록시펜이 이제 좀 다르게 움직이는 그런 양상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이 줄기세포로 엮이는 종목군들이 몇 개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엮이는 종목군들이 많이 있고 다루는 기업들이 증가를 함으로써 좀 분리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랄록시펜 관련된 기업인데 사실상 시장에서 제대로 부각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각이 되는 종목들만 부각이 되는데 관련된 기업들도 상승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종목군들이 어떠한 이런 이슈로서 움직였을 때는 이 눌림목이 오더라도 결국에는 장대 양봉을 뽑아주는 흐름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다양한 종목군들이 움직이고 있고 뭐 시간에까지 봤을 때 지금 이제 클로로킨으로 이제 문제가 됐었던 종목군들도 움직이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악재와는 상관없이 돈 들어오면 간다라는 이제 공식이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관련된 기업이고 이제 최근에 이제 자금이 좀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은 그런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어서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줄기세포 관련주 중에서 또 아직 이제 부각되지 않은 그런 종목을 좀 찾아보면 되는 건가요?
줄기세포와는 다릅니다. 이제 좀 세분화돼서 이제 말씀드리면 다르고 과거에는 같이 움직였지만 지금은 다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달라요?
네.
개별적인 움직임을 보인, 제가 좀 힌트 더 드렸어요.
아니, 더 어려워졌어요.
맞춰서. <laughs>
이 제약바이오가 사실 뭐 이제 그 이슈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귀에 걸면 귀걸이고 또 코에 걸면 코걸이는.
네.
근데 그 첫 번째 힌트를 주신 거랑 두 번째 힌트를 주신 거랑은 완전히 조금 그 상반된 좀 그런 거예요.
네.
왜냐면 첫 번째 힌트를 들었을 때는 뭐 휴온스라는 종목을 생각했어요. 왜냐면 기술적인 측면도 한번 설명을 해주셨지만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서 실적도 좋다 했어요.
네, 네, 네.
휴온스 차트 한번 보고 영업이익이나 재무제표 한번 볼 텐데 바닥을 지금 꾸준하게 다지고 있는 이 휴온스입니다. 그렇죠? 원래 한 10만 원까지 하던 종목이었는데 이번에 3만 원까지 하락했다가 5만 원까지 좀 반등 나온 모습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 휴온스 같은 경우는 뭐 말씀하신 배당이라든지, 그죠?
오.
배당도 확인할 수가 있고 실적에 대한 것도 굉장히 좀 흐름이 좋습니다. 매년 매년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 또 당기 순이익 또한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이 좀 포착이 돼서 처음에는 이제 휴온스 또 마취와 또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좀 했었는데 두 번째 힌트는 그 에이프로젠 제약이나 대한뉴팜도 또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바닥을 다지고 한번 눌림 자리에서 공략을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힌트와 두 번째 힌트 교집합이 된 종목은 사실 잘 좀 어려워요. 잘 모르겠고, 그래서 휴온스나 대한뉴팜을 준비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휴온스 아니면 대한뉴팜.
대한뉴팜. 네.
에이프로젠 제약은 아니고요.
에프론젠 제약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닌 것 같답니다. 휴온스, 대한뉴팜 무엇일까요? 세 번째 힌트 남아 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단 한 번도 상승하지 않은 바닥주라고 합니다. 휴온스는 좀 나왔죠, 상승이. <laughs> 좀 바닥에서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 아닌가요?
휴온스요? 휴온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상승이 나왔다면 안 나오고 완전 최바닥재를 준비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 번도 상승.
아니, 제 종목인데 두 분이서 <laughs> 얘기하시는 거. 아니, 되게 재밌는 그림이네.
<laughs>
아니, 제가 준비했는데 저쪽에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당황했어요,
그러게요.
<laughs>
방금. 아, 내 종목 아닌가라고.
그러게요. 아, 이쪽에 <laughs> 맞아.
네, 그래서 방금 되게 당황했는데, 아, 이제 최근에 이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이제 좀 힌트를 좀 더 드리자면 우리나라 이제 긴급 의약품 수출이 이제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그런 종목군 중에서 이제 부각이 됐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있습니다.
어.
이제 부각된 종목이 있는데 이제 일동제약이라든지 뭐 대원제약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또 부각이 됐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이 기업이 이제 좀 재무 구조가 탄탄하고 또 이 상장되어 있는 또 다른 탄탄한 기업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이런 이제 동반 성장에 대한 그런 이제 기대감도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제 힌트를 조금 더 드리자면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종목을 편입을 하면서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티움바이오, 앱클론, 뭐 알리코 제약, 그다음에 요즘에 상승했던 ABL 바이오, 제넥신, 파멥신, 뭐 이제 등등등.
음.
이게 이제 종목들의 이제 특징을 보면은 이제 3년 이내에 상장을 했었던 그런 이제 종목군들이 이제 많이 움직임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에 부합하는 종목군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상장하고 나서 웬만한 종목군들은 바닥 대비 300% 정도 상승이 나오는데 이 종목은 상장하고 나서 아예 시장에서 부각도 되지 않았고 시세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약바이오 시즌에서 코로나 치료제로서 부각이 된 부분들이 있었는데도 움직이지 않았다.
음.
그런데 실적도 좋고 최근에 이런 이제 의약품 수출에 대한 증가율도 높아지면서 실적 기대감 모멘텀까지 있기 때문에 이 이슈가 시장에서 부각되기 시작한다면 굉장히 긍정적인 시너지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특별 관계자의 지분이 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도 많이를 보유했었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이 비중을 확대를 하는 모습이 제가 봤을 때는 실적 시즌과 맞물려서 이런 주가에 대한 기대감을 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3월달 시장이라면 많이 빠져서 이제 매입을 했다라고 알 수 있는데 지금 시장은 올라오면서 빠지지도 않았는데도 이런 이제 지분을 확대를 한다는 것은 긍정적인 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종목 이제 알아가신다면은 다시 한번 이 시장에서 이 대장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실적까지 겸비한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